내가 꿈꾸는 미래. 스마트팜의 사과로 만든 작은 집. 애피와 까까는 함께 꿈을 그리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답니다. 애피는 매일 밤 꿈을 꾸는 이 시간이 참 좋았어요. 꿈속에서는 이 세상 어디든 갈 수 있었거든요. 전 세계를 놀이터처럼 누비며 여행하는 꿈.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애피와 까까 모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얼굴이에요. 시간이 흐르면서 애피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들이 쌓여갔어요. 눈부신 졸업식, 치열했던 직장 생활, 달콤한 결혼식과 애피를 똑 닮은 아이까지. 애피는 언제나 꿈도 함께 모아갔어요. 어느덧 중년이 된 애피. 젊은 시절 열정을 다했던 직장 생활을 뒤로하고 은퇴를 앞두었다는 생각에 조금은 쓸쓸한 마음으로 문을 여는 순간 까까가 케이크를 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생일 축하해, 애피야. 애피는 소원을 빌고 후 하고 초를 불었어요. 그리고 애피가 눈을 떴을 때 불 꺼진 방 안은 오히려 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창밖에 노을 때문일까요? 아니었어요. 그동안 애피가 매달 정성껏 모아온 꿈들이 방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 꿈을 착실하게 모아 이제 더 큰 꿈을 바라봅니다. 애피가 미래를 위해 꿈을 모아왔던 것처럼 연금으로 차곡차곡 준비하면 어떨까요? 글로벌 투자하는 연금, 미래에셋증권.